몸을 터, 터치해도 되는 건가요?
예. 터치해도 되죠.
오, 알겠습니다.
근데 오리만 안 떨어뜨리면 되는 거예요. 지금은 괜찮아요. 지금은 괜찮아요. 지금 어우 우리 허성태 배우님 간이 코발만 해가지고 여러분들 너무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. 오! 오! 아직 시작 아니에요. 예, 시작 아니고. 자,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오리 레슬링이거든요. 레슬링 하듯이 조금 더 상대의 허를 찌르는 공격들 레슬링처럼 아시죠? 예. 자, 지금 어, 전화가 왔어요?
전화 왔어요? 아니.
아니 무슨 알람을 약 먹을 시간.
지금 몇 시인데요?
오메가 3 먹어야 돼.
어우, 예, 좋아요. 자, 이렇게 또 영양제를 잘 챙겨 드시니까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그럼 시작합니다! 자, 지금 1대1로. 잠깐만. 몰랐죠?
반칙이에요?
아니요. 이거 지금, 왜냐면 3판 2선승제예요.
맞아 맞아 반칙이 어딨어?
예, 예. 자, 두 번 더 가요. 두 번 더. 1대 0이에요. 1대 0. 자. 예? 오. 야, 자, 그럼 시! 손을 좀 뒤로 빼세요. 너무. 자, 시! 아직, 아직, 아, 시작 안 했어. 시작 안 했어. 아, 아, 우리 오라버니.
이건 제가 졌어요.
아니요. 정말요? 한 번 더 해봐요. 예. 자, 가볼게요. 시작! 어, 너무 진짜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쏜다. 자, 레슬링이거든요? 아니, 우리 고만식 어디 갔어요? 저. 아유, 어, 우리 허성태 배우님 정말 너무 여리시고, 어, 잠깐만요.
맞아요.
이거 우리 태원석 배우님 좀 도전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?
제가요.
예.
아 우리 형이 약을 약을 못 먹어서.
맞아요. 오메가 3 때문에.
잠깐, 자, 오케이, 좋아.
오케이.
그래 맞아.
동점, 그렇죠. 지금 1대1.
좋아요.
그렇죠. 요거 한번 가볼게요. 예. 아까 1대1이었으니까 요걸로 정확하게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. 네. 주죠. 마이크를 제가 들어드릴게요. 자, 우리 허성태 배우님의 굴욕을 우리 태원석 배우님이 과연 시작! 와, 아니 우리 보검 배우님 거침이 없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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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와, 와, 아 이거 뭐 턱 쓴 거니까 손 쓴 거 아니니까. 예, 예, 예. 자 이렇게 해서 야 우리.
아, 역시.